네, 안녕하세요. 플라즈마 주식 캠퍼스입니다. 어, 추석 잘 보내고 계신가요? 자, 추석 기념해서 어, 제가 정말 어, 아끼고 아껴서 어, 제가 정말 꾸준히 잘 사용하고 있는 그런 검색기를 제가 좀 무료로, 추석 기념으로 무료로 좀 공개하고자 합니다. 이제 영상 제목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세력을 잡아내는, 세력들이 돈을 써서 어, 이 종목에 대해서 돈을 써서 들어왔다라는 그런 세력을 포착하는 검색기고요. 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어, 천천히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보시게 되면 어, 검색기입니다. 우선 검색기를 어, 만들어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어, 만들어 보신 분들은 이 지금 현재 화면을 캡처 하셔가지고 어, 몇 개 안되니까 어, 캡처 하셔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우선 검색기를 처음 만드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나중에 제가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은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검색식은 네 개밖에 안됩니다. 조건식은 네 개밖에 안되고, 그래서 첫 번째 조건식을 보면 어, 시가총액을 어, 현재가 기준으로 천억에서 삼천억 사이에 있는 종목을 잡아라 이렇게 해놨는데, 보통 이제 세력주들은 어, 이천억에서 삼천억 사이에 있는 시가총액의 종목들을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어, 시가총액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억부터 삼천억 사이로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주가 등락률인데, 어, 어제, 어제 캔들의 종가 대비 오늘 캔들이 어, 고가 동량률이 어, 어제 종가 대비해서 오늘의 이제 고가가 어, 이십 퍼센트 이상이 나온 종목을, 나온 종목을 추출을 하라라는 뜻이고요. 세 번째로는 거래량 비율인데, 자, 세력들이 어, 들어왔다는 흔적을 알 수 있는 거는 어, 가장 좋은 거는 거래량밖에 없습니다. 거래량. 다른 것도 물론 있지만 거래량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제 대비 오늘의 캔들이 거래량이 칠백 퍼센트 이상 나온 종목을 추출하는 겁니다. 어, 왜냐면 어제 거래량 대비 뭐 어떤 호재를 뭐 터트리면서 올리든 어쨌든 간에 세력들은 어, 매집이 잘 됐으면 어, 무조건 자신들의 돈을 쓰면서, 쓰면서 이제 주목을 받게끔 그 종목을 올리기 시작하는데, 갑자기 어, 거래량이 이렇게 죽어 있다가 이렇게 튀어 오르면서 오르는 종목들은 세력들밖에 못하기 때문에 어, 이게 가장 세 번째 이 지표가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어, 주가 이평 배열, 어, 이동평균선이 위에서부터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렇게 되면 이게 정배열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에서 이제 거꾸로 돼 있으면은 역배열이고요. 어, 근데 보시게 되면 오일선이 더 위에 있고 이십일선이 그 다음 있고 육십일선이 그 다음 있으라 라는 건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느낌표가 있죠. 느낌표. 음.
이 느낌표. 어, 이런 정배열이 안 나오게 해라. 즉 이제 역배열, 역배열 구간에서 이런 조건이 나와라. 이렇게 제가 느낌표를 씌운 겁니다. 어, 아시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 만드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대상 변경은 어, 그냥 어, 체크를 다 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저걸 하나씩 좀 알려드리면, 자, 여기서 시가총액이라고 치신 다음에 어, 치신 다음에 자, 여기서 백 그리고 삼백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 되고, 여기서 주가 등락률 클릭하신 다음에 음, 여기서 자, 일 주기, 자, 일 주기 일 봉전, 일 주기 일 봉전 종가 대비, 종가 대비 용본전 고가 등락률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십 퍼센트로, 이십 퍼센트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바꾸신 다음에 추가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거래량 비율이라고 치시는데, 내려보시면 이렇게 가로치고 N봉이라고 있거든요. 가로치고 N봉을, 어, 다시 내려오셔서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일 주기 일 봉전 거래량 대비 영 봉전 거래량 비율이 칠백 퍼센트가 넘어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가 이동이라고 치시면은 이렇게 내리다 보면 주가 이평, 주가 이평 배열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세 개짜리 주가 이평 배열 세 개짜리를 여기서 이렇게 다시 아래로 내려와서 클릭하시고, 그리고 오일선을 반대로 이렇게 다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자, 그리고 이제 D에다가, D 항목에다가 느낌표를 넣는다 그랬는데, 이렇게, 어, 드래그를 해주시고 앞에다가 이렇게 느낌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네 조건씩, 네 조건씩 저장을 하시고, 어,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검색을 좀 해보면 저는 이렇게 나오는데, 어, 대주산업이라는 종목이 떴네요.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어, 터지면서 이렇게 세력들이 들어온 걸 알 수 있겠고요. 그리고 바이오솔루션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엄청나게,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들어온 걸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아바텍이라는 종목도 동일하고요. 어, 보시게 되면 공통점이, 어, 거래량이 대량 거래량이 터졌다. 어, 세력들의 돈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매매법을 좀 알려드릴 텐데, 어, 제가 하나씩 천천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기준봉 매매를 하는 겁니다. 어, 기준봉 매매를 하는데 검색이 돼서 그 종목이 떴다. 그럼 그 종목에 대한 캔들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우선 첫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매매 조건. 자, 최대한 몸통이 큰 깔끔한 양봉이 이제 일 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런 식으로 몸통이 깔끔하게 나온 종목, 몸통이 깔끔하게 나온 종목이 일 순위, 그리고 캔들과 윗꼬리가 비례하거나 윗꼬리가 더 큰 캔들이어도 몸통만 양봉이, 어, 몸통만 양봉이면 이 순위입니다. 즉 이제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이렇게 길게 달리든 뭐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더 길게 달리든 어쨌든 양봉이면 됩니다. 이게 이 순위입니다. 이 순위 아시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음봉 캔들은 절대 하시면 안됩니다. 아시겠죠? 여기 중요합니다. 음봉 캔들 하시지 마시고요. 자, 이제 매수 방법인데, 자, 만약에 일 순위인 캔들이 발생을 했다. 그럼 이렇게 캔들이 발생을 했으면은 어, 이 캔들 몸통 내부에서 매수를 합니다. 총 이 차에 걸쳐서, 이 차 또는 삼 차에 걸쳐서 어, 매수를 하게 되고요. 저는 이제 이 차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캔들이 나왔으면은 몸통 내부에서 분할 매수를 하면 되는데, 어, 눌림목 분할 매수를 하면 되는데, 자, 이 번을 보시면, 자, 피보나치 영 점 이삼육 구간에서 일 차 매수를 한다. 그리고 세 번째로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구간에서 이 차 매수를 한다라는 건데, 자, 피보나치라고 하는 것까지 말씀드리면은, 어, 피보나치까지 말씀드리면은 시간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피보나치가 뭔지에 대해서는 네이버에 치시면은, 어, 잘 나오니까 검색해서 간단하게 보고 오시고, 아시는 분들은 일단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어, 피보나치라고 하는 거는, 어, 영 점 이삼육 구간이면 대략 여기고요. 그리고 영 점 칠팔육 구간이라면 대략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 차 매수, 여기서 이 차 매수를 하는 겁니다. 비중은 가, 같은 비중으로, 동일 비중으로, 아시겠죠? 동일 비중으로 매수를 하시면 되고, 어, 이거에 대해서 좀 간단히 차트를 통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 우측 위에 상단이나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런 도구창이 있습니다. 도구창을 보시면 이렇게 S자로 화살표 이걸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선이, 선이 이렇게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되어 있는 가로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툴이 있는데, 이 툴을 누르는 게 이게 피보나치입니다. 피보나치. 피보나치. 그래서 이 피보나치의 설정이 개인마다 다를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었을 때, 그었을 때 이 피보나치 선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 조정대라고 설정할 수 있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색상 유형, 가운데 색상 유형 들어가시면 이렇게 색, 선 색상이나 선 유형, 뭐 굵기까지 설정할 수 있고요. 그 이제 비율 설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자기가 넣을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영 점 이삼육, 영 점 오, 영 점 칠팔육을 넣어서 이 세 개만 체크를 해줬습니다. 그 외에 이제 다양하게 체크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나올 거예요. 선이 이렇게 많이. 어, 그래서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은 선을 더블 클릭하셔서 비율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체크 해제하시고, 체크를 다른 거 다 해제하시고, 어, 영 점 이삼육, 영 점 오, 영 점 칠팔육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 직접, 어, 숫자도 넣을 수 있습니다. 다르게 숫자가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직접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 개만 체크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어, 제가 활용하는 피보나치 선이 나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자, 매수 방법 어떻게 말씀드리냐. 자, 일단은 어, 아바텍이라는 종목이 일단 떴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시가부터 종가까지, 종가까지 이렇게 긋습니다. 그으면 이렇게 선이 이렇게 딱딱딱 보이시죠? 여기서 일 차 매수, 그리고 이 차 매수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캔들이 발생을 했으니 다음 주에 만약에 거래가 시작됐다면 어, 다음 주에 이 일 차 매수 구간까지 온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매수를 받쳐놓고 기다리는 겁니다. 어, 아시겠죠? 이렇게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익 이제 매도 방법입니다. 수익 매도 방법. 자, 손절 매도 따로 있고요. 수익 매도 방법은, 자, 일 차 매수를 한 경우에는, 일 차 매수만 한 경우에는 캔들의 종가 또는 종가를 넘어가면, 어, 캔들이 발생한 캔들, 포착이 단 캔들의 종가 부근 또는 종가를 넘어가면 어, 매도를 하시면 되고요. 그 이상 넘어가는 거는 개인의 그릇에 따라서 분할 매도를 추천드리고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일 차 매수를 했다. 매수를 했다. 근데 어, 며칠 가져가 보니 여기 종가, 이 발생한 캔들, 이 발생한 캔들 이 기준봉의 종가 부근에서 우리는 일 차 매도, 매도 타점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차 매수까지 한 경우에는, 한 경우에는 다시 올라온다. 그럼 평단이 내려갔을 거지 않습니까? 어, 내려간 상태에서 캔들이 다시 올라왔을 때 피보나치 영 점 오 구간에서 일 차로 본절 매도를 하는 겁니다. 리스크를 줄이는 거죠. 일단 우리가 일 차 매수를 한 뒤에, 일 차 매수를 한 뒤에 바로 수익을 주지 않고 하락을 해가지고 이 차 매수를 한 경우이기 때문에 비중을 축소하는 게 리스크 관리차에서 맞습니다. 그래서 음, 영 점 오 구간에서 일 차 본절 매도, 본절에서 일 차로 매도한 이후에 평단을 넘어서 추가 상승을 하는지 지켜봅니다. 근데 재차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는 어, 일 차 매도가는 영 점 이삼육 구간이고, 어, 그리고 재차 상승이 안 나오고 다시 하락하는 경우에는 어, 평단을 위협한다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어, 평단에서 전량 매도하는 게 올바른 매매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을 좀 드리면, 우리가 여기서 일 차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어, 주가가 하락을 했어. 하락을 해가지고 여기 이 차 매수 구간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 차 매수가 체결이 됐습니다. 그러면 같은 비중으로 매수를 했다면 아마 평단이 이 가운데가 될 겁니다. 영 점 오 구간. 음, 여기가 평단이 될 거고, 주가가 하락했는데, 하락했는데 재차 다시 올라온다면 우리는 여기 영 점 오 구간에서 본절에서, 어, 비중을 줄이는 겁니다. 일 차로 비중을 줄이고 여기를 넘어서 주가가 만약에 다시 올라와 준다 한다면 일 차 매도 타점은, 어, 아까 일 차 매수했을 때는 여기가 일 차 매도인데 이 차 매수를 한 경우에는 일 차 매도가가 비중을 넘어서 여기, 여기 영 점 이삼육 구간이 일 차 매도 구간이다. 이렇게, 어, 아시면 되겠습니다. 좀 복잡하실 텐데 천천히 다시 설명을 몇 번이고 돌려보시면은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어, 추세적으로 계속 상승을 한다면 끌고 가면서 수익 극대화도 추천드리고요. 자, 이제 손절이 중요한데, 자, 손절 매도 방법은 이제 단기적 관점인 매매자, 자, 단기적 관점인 매매자는 이십일선 이탈 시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비중을 축소해라. 그래서, 어, 이십일선 지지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뜻이고요. 애니능률이라는 종목이 팔월 일일 날 검색이 됐습니다. 자, 팔월 일일 캔들이 이 캔들입니다. 이 캔들. 자, 이 캔들이 발생이 됐는데, 자, 이 캔들에서 우리가 만약에 피보나치를 그어봅시다. 피보나치를 이렇게 그었을 때, 피보나치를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서 일 차 매수를, 어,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일 차 매수가 됐으면은 우리는 만약에 이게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수익을 줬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수익을 준 케이스인데 만약에 수익을 안 주고 떨어졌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이렇게 쭉 하락을 했을 때, 이렇게 이십일선을 이탈했을 때는, 어, 손절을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스윙 관점과 여유롭게 끌고 가는 매매자는 캔들의 저점을 이탈 시에 손절을 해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서, 어, 여기서 매매를 하셔, 했는데 이 차 매수까지 했다. 근데도 추가적으로 계속 하락을 해서 이렇게 캔들의 저점을 이탈했을 때, 캔들의 저점을 이탈했을 때, 뭐 사실은 단기 관점의 매매자건, 어, 스윙의 관점의 매매자건, 이 캔들의 저점을 이탈했을 때는 무조건 손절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손절이 빠르게 했다면 이렇게 추가적인 하락은, 어, 막을 수 있었겠죠. 어, 이렇게 해서 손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정리하자면 손절은 이십일선 이탈 시 또는, 어, 이 캔들의, 이 발생 캔들의 하단을 이탈했을 경우에는 손절을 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성과 검증을 좀 해볼 텐데, 해볼 텐데, 자, 팔월 일일, 어, 구월달 거는 너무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어, 팔월달 거를 좀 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은, 자, 팔월달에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오리엔탈 종공이라는 종목이 떴고요. 오리엔탈 종공이라는 종목 아마 이 캔들이 될 겁니다. 발견을 했다면 이렇게 피보나치를 긋고, 피보나치를 긋고 여기서, 여기서 아마 일 차 매수가 들어갔겠네요. 그죠? 그리고 얼마 안 가서, 어, 슈팅이 크게 나오죠. 아마 더 크게 상승을 했을 겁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면, 그쵸? 추세적으로 더 크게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심텍홀딩스라는 종목도 보시게 되면, 자, 이거는 팔월 일일이 이 캔들이거든요. 자, 이 캔들인데 제가 음봉은 안 한다고 했죠. 그래서 음봉은 제끼시면 됩니다. 다음에 현대바이오랜드라는 종목은 이 캔들입니다. 어, 이 캔들이고 보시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저가부, 어, 시가부터 몸통의 시가부터 종가까지, 어, 몸통 종가까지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서 일 차 매수가 됐겠네요. 그죠? 일 차 매수가 됐고, 어, 이 차 매수 구간까지 안 왔으니까 가지고 가는 겁니다. 가지고 갔을 때 여기서 이렇게 슈팅이 나왔죠. 어, 추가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온 걸, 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애니능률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되면 어, 자, 이 캔, 이 캔들이죠. 이 캔들인데, 자, 피보나치를 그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몸통을 그었을 때 여기서 일 차 매수, 그리고 이 차 매수는 안 됐겠네요. 그래서 일 차 매수가 됐는데 제가 봤을 때는 종가가 이렇게 올라가서 끝났으니까, 어, 종가가 여기서 끝이 났으니까, 종가가 여기서 끝이 났으니까 아마 수익이 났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그죠? 음, 그 다음 날에도 뭐, 어, 삼 거래일째도 이렇게 수, 수익을 줬습니다. 왜냐면 종가, 어, 종가가 매도 타점이니까, 그죠? 그리고 넘어서는 본인의 그릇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K사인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되면 팔월 일일, 어, 이렇게 피보나치를 그어보면 여기서, 여기서 추, 어, 매수가 됐을 것이고, 어, 상승이 나왔죠. 그죠? 그리고 구월달 거 중에 하나 볼까요? 뭐 비엘팜텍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되면 이게 구월 일일 캔들인데 여기서 이렇게 그었을 때, 자, 여기서 아마 매수가 됐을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이렇게 종가 부근에서, 종가 부근에서 조-, 어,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과 검증은 간단하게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어, 검색식을 만들어 보시고, 그리고 제가, 어, 보여드리는, 어, 이 매매 가이드라인, 이 매매 가이드라인을 여러분들이 스크린샷 하셔서 하나하나 다 짚어보시면서, 어, 공부하시고 성과 검증을 통해서, 어, 좋은 수익 기회가, 어, 되는, 어, 그런 데이터를 쌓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랜만에 조금, 음, 검색기를 검, 어, 공개하는 그런 노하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좀 영상이 길어졌는데, 음, 최대한 풀어서 설명을 하다 보니 길어진 것이니까, 어, 놓치지 마시고, 어, 끝까지 시청을 잘 해주시기 바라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플라즈마 주식 캠퍼스 네이버 밴드방이 있습니다. 오셔서, 어, 다양한 정보와 뉴스 그리고 노하우들 많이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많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